비즈니스 관리자, 경영기획 지원 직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 운영에 필수적인 업무 수행과 여러 부서 내의 업무를 직직 간접적으로 지원하는 직무입니다. 여러 부서 직원들이 성과 향상을 위해 사무 환경을 지원하고 각종 인프라 및 법률 지원을 통해 비용을 절감하고 회사의 수익 향상에 기여하는 것을 궁극적으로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경영지원은 경영지원부, 경영팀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기도 하고 스태프 부서 속에 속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기업의 규모와 특징에 따라서 경영지원의 역할과 업무 특성도 달라집니다. 경영지원을 따로 팀으로 두는 기업의 경우 대기업일 확률을 높이며 기업의 핵심 부서인 경우가 많습니다. 기업의 중장기 사업 전략 및 대외 협력 전략을 수립하는 등 기업의 대내 환경을 분석하고 신사업을 기획하는 등 기업 경영 전반을 중책을 수립하기 때문입니다. 경영지원자 및 기획 직무는 기획과 재무, 구매 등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기획은 말 그대로 기업의 중장기 사업 전략을 수립하고 신사업을 발굴하고 MBA에 뛰어드는 등 업무를 맡게 됩니다. 재무의 경우 일반 회계, 결산, 예산 수립 및 투자 관리, 성과 관리까지 담당하는 자금 업무입니다. 구매의 경우 필요한 부품을 적기에 조달하는 직무입니다. 경영지원부에 기획과 재무, 구매 등이 함께 있다면 해당 기업은 기획한 뒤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고 구매하는 작업에 적극적이라는 뜻이므로 신사업 등 경영기획을 활발히 하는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에 따라 경영지원팀 안에 기획, 홍보, 인사, 총무, 법무로 구성되는 등 인사, 홍보, 법무까지 포함된 경우도 있습니다. 경영 직무에 필요한 역량의 세부적인 직무에 따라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경영 업무는 기업이 효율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방침을 세우고 이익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라 기본적인 원칙을 중시하고 분석적인 사고력과 논리력을 바탕으로 문제 해결 역량을 지닌 사람이어야 합니다. 물론 여러 부서의 직원들과 소통하기 때문에 커뮤니케이션 역량도 중시됩니다. 기본적으로 경영학, 경제학, 무역학, 법학 등 사회과학 출신들을 우대합니다. 하지만 최근에 자질과 역량을 중시하는 채용의 분위기가 반영돼 특정 학과 상관없이 전공 무관으로 채용을 진행하는 기업들이 많아졌습니다. 다만 세부 직무와 관련된 공인 자격 보유자나 지식을 가진 이들을 선호합니다. 법규를 검토하거나 통계적 지식이 있다거나 물류 유통 관련 자격증이 있다면 세부 직무를 선택할 때 법무팀, 재무팀, 구매팀으로 선택이 가능해지기 때문입니다. 경영 직무의 경우 세부 직무나 역할에 따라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합니다. 다만 경영진의 대행 역할을 하고 나아가 사업을 기획하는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부서이다 보니 해당 영역 직무자들은 대학원에 진학해 경영학 석사 학위를 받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비즈니스를 관리하는 고위급 관리자가 되었을 때 회계, 마케팅, 영업, 운영과 같은 다양한 부서의 관리자급의 운영 보고를 이해하고 소화하기 위해서는 복수 학위를 받을 경우도 많습니다. 경영학과 마케팅이나 회계 관련 추가 학위를 보유하고 있는 이들이 많습니다. 지원하는 기업에 관한 관심과 사랑을 강조하면 좋습니다. 경영기획 직무는 경영자들을 대표하고 기업의 얼굴로서 일을 하므로 그 무엇보다 해당 기업을 향한 관심과 사랑이 곧 업무 역량으로 이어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충분한 자료조사를 바탕으로 기업에 지원했음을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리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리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